매일 어, 보컬 연습 및 피아노를 피아노를 하는 곳이, 피아노 연습을 하는 곳이에요. 여기서 하는 연습을 합니다. 네. 여러분, 이제 오늘 드디어 Try Again이 나왔어요. 여러분, 여섯 시에 나와서 뮤직비디오도 같이 나왔는데 어떻게, 어땠나요, 여러분? 어땠나요? How was my, how was, how was the, the song Try Again? How was it? 네. 음. 답, 답이, 어, 네. 열심히 준비해서 어, 이번 Try Again 노래 디어님하고, 디어 형, 디어 형하고 열심히 녹음도 하고 많이 열심히 준비했으니까 많이 들어주세요. 그리고 또 이번에 이제 Station 하게 되면서 제가 너무 감사하게 화보를 또 많이 찍게 됐어요. 화보도 봤나요? Poetic Beauty. 제 화보들 이름이에요. 맞아요. 화보들도 찍고 열심히 찍고 영상도 열심히 찍고 그랬어요. 이게 댓글을 보면서 해야 되는데 댓글이 댓글이 영어가 많네요. 마흔일곱 장. 음. 아, 진짜요? 마흔일곱 장이었구나. 열심히 찍었습니다. 주근깨, 맞아요. 주근깨 해서 화보 찍을 때 막 사진 보면서 최대한 그 분위기 많이 몰입하려고 했어요. 찍을 때. 햇빛을 항상 따라다니면서 찍었거든요. 진짜 햇빛을. 그래서 더 분위기가 좋았습니다. 댓글 보면서 얘기를 해야 되나? 그러면 다른 얘기. 다른 얘기 더 해볼게요. 이런 게 처음이라서 어제, 어제 그 제가 라디오에서 처음으로 라이브, Try Again 라이브를 미리 공개를 했는데, 근데 때마침 밤에 눈이 왔더라고요. 눈이 와서 너무 좋았어요.
눈, 어제 눈도 보고 여러분께 라이브도 들려드리고 너무 좋은 하루였어요. 라이브도 들려드리고. <laughs> 어제 첫, 첫눈 보신 분 있어요? Snow. You guys see the snow yesterday? 음. 그래서 또 이, 또 무슨 일 있었지? 오늘, 어제는 그래서 라이브도 보여드리고 처음으로, 그리고 눈도 오고 저, 눈이 펑 쌓일 정도로 와서 너무 좋았고, 오늘은 이제 저희가 이제 연습을 다 같이, 우리 일이칠 멤버들 다 같이 연습을 하고 있어요. 왜 하고 있게요? 네, 저희도 새로운 거를, 아, 이제 무대 이제 곧 있으면 큰 시, 어, 뭐라 그러지? 시상식들이 있잖아요. 시상식이 있는데 열심히 준비하고 있습니다. What song do you think fits? What song do you think fits winter season? 올 겨울은 당연히 Try Again 이 따뜻하게 여러분을 해드릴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네. 아무튼 이렇게 찾아온 이유는 오늘 저의 음원과 Try Again 노래가 나오고 그리고 여러분이랑 얘기하고 싶어서 왔습니다. 많이 들어주시고 또 Poetic Beauty 제 화보도 이쁘게 열심히 찍었으니까 많이 봐주시고 앞으로 더 열심히 해서 더 많은 모습들 보여드릴 수 있도록 열심히 할게요. 많이 많이 기대해주세요. 그러면 급하게 안녕. 다음에 또, 다음에 또 이렇게 얘기하면 되, 되죠. 갈게요. 안녕.